안녕하십니까. 바다위의 작은집 선박 전문 채널. 오늘은 엠씨 어, magnet contactor, 저 보통 그 릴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 엠씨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게 어, 최근에 작동이 안 돼서 부품을 이제 발치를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 그 당시 증상은 예, 전원 작동을 안 해서 여기 저항을 그 이 코일 전원이죠. 코일 전원 두 쪽에 저항을 재보니까 예, 단선 오엘이라고 떠서 이제 부품을 분리를 했습니다. 그 코일 쪽이 아마 소손돼서 이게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에 분해를 해서 안에 어떻게 소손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엠씨를 분해를 할 때 그 여기 밑에 선이 보이죠? 여기 보면 선이 하나 보이거든요. 이게 그 이, 이 선을 기준해서 위쪽과 아래쪽으로 분리가 됩니다. 위에는 스위치, 밑에는 이제 자석, 코일 부분으로 분리가 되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요거 전에 제일 분리할 때 요거 부품 이제 철판에 붙어 있거든요, 레일에. 근데 요거를 뽁 뺄 때, 어, 그냥 하면 안 빠집니다. 안 빠지는데 그 이 레일에서 뺄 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돌리다 보면, 예, 요 부분, 요 하얀색 요 부분이 보이거든요. 음, 이 부분을 저기 마이너스 드라이버 있습니다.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그 마이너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어, 여기를 이렇게 당겨 줍니다. 당기면서 이렇게 제껴 올리면 그 레일에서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꼽을 때도 마찬가지로 뺄 때는 이제 그렇게 빼면 되고, 이렇게 해서 들어 올려지면 그때 뒤로 밀면서 뽕 이렇게 빼면 이게 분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레일에서 분리할 때 그렇게 하면 되고, 꼽을 때는 뒤에 홈이 있거든요. 뒤쪽에 이 뒤쪽에 이 홈이 있는데, 이 홈을 그 레일 홈, 홈에다가 딱 걸고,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누르면 딸깍 하면서 얘가 앞으로 살짝 밀리면서 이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 예, 고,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레일에서 분리를 하고, 어, 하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분해할 때 위에 아래로 분해가 된다고 했는데, 어, 먼저 위에 아래 분해할 때는, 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엘지에서 만든 건데, 지금 여기 보면 그 에스엠씨 씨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에스엠피 씨피라고 적혀 있는 건 엘지에서 만든 거. 예, 이백이십으로 작동을 하고 코일 작동 전에 이백이십입니다.
이 얘 같은 경우는 그 여기 보면 이제 검정색으로 이렇게 된 볼트가 있어요. 다른 것들은 다 이렇게 어 그 동색, 구리색을 띠는데 얘만 검정색이거든요. 요게 그 윗판하고 아래판을 이제 고정하는 그, 그 볼트가 되겠습니다. 요거, 요걸 풀어주면 돼요. 요게 앞뒤에 하나씩 있는데 요걸 풀, 풀어주면 이제 위에 아래가 분해가 됩니다. 아, 그러면 요걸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예. 더 쭉쭉쭉. 예. 예. 이제 자, 이렇게 되면 딱 들립니다. 딱 들리면서 분리가 되죠. 두 개를 딱 하면 분리가 되고, 자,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은 이제 뭐 따로 그 이렇게 뭘 푸는 게 없습니다. 그냥 어, 드러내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드러내면 되고, 얘를 스프링은 이제 얘가 이제 그 원래 이렇게 위에 있는 게 정상인데, 예, 작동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 최초에 이제 이렇게 떠받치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스프링입니다. 얘는 이제 고장이 잘 안 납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요, 요 부분이 이제 코일인데, 음, 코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손으로 이렇게 뽁 빼, 빼면은 빠집니다. 지금 보면 코일 상태가, 예, 완전히 타버렸습니다. 이제 지금 완전히 타서, 어, 지금 작동을 안 하는 거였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소손이 됩니다. 모양이. 예, 완전 탔죠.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만 안에 이렇게 탔다. 그래서 그 퍽 하는 소리와 함께 퍽 하는 소리가 이제 합선되는 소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탄 냄새가 나면서 그때부터 작동을 안 합니다. 그 증상을 보면은. 그래서 요걸 분리를 하면은 요런 식으로 탔습니다. 이거, 이건 교체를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걸 빼면은 앞에 그 이 코일 안쪽에 자석 역할을 하는 철, 철, 철심이 들어있거든요. 저 철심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예. 별도의 고정 장치가 없이 그냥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조립할 때는 그냥 원래 위치대로 놓고, 예.
음, 맞죠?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위에다가 딱 놓고 까만 거 두 개를 채워서 조립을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위에 거, 그 위에 거를 그 위에 거를 이제 불, 분해를 할 때, 예, 분해를 할 때는 옆에 보면 이제 케이블 고정하는 이제 고정쇠가 있습니다. 고정쇠를, 의 볼트를 모두 제거해 주고, 그리고 밑에 있는 요 그 금 단자 있죠. 단자를, 예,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밀어주면서 제거가 됩니다. 제거를 하고 나서 딱 들면은 요 부분이 얘랑 본체랑 이제 분리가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예, 상부에 이제 볼트를 완전히 제거를 해줍니다. 예, 완전히 제거를 해준 다음에 예, 이제 완전히 제거가 됐고, 이제 마이너스를 가지고 요걸 이렇게 요렇게 제껴주면은 요게 빠집니다. 뒤쪽으로 다 제거를 해 주셔야지 얘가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퐁 하고 분리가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껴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제껴주면 빠지죠. 이런 식으로 제껴주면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렛대, 이 홈이 있어서 가로로 홈이 있죠. 그래서 빼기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지거든요. 똑똑똑똑. 음. 예. 나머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어, 빼면 되고, 그럼 여기 접점이, 옆 접점이 보이는데 이 아래 접점이거든요. 이 부분이 요게 오래 사용하면은 이게 점점 얇아집니다. 그래서 전자석이 작동을 하더라도 전기가 안 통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얘만 어, 교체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 제거를 했을 때, 제거를 하고 나서 얘를 들면은 이게 뽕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지죠. 예. 요렇게까지 분해를 했으면은 이제 엠씨를 다 분해를 한 겁니다. 이렇게 분해를 해서 이제 접점 상태, 요 밑에 있는 그 보면 이게 접점이 보이죠? 여기 가까이 보면 음, 예, 요, 요 부분 접점 보이죠? 요게 사용을 할수록 이렇게 점점 얇아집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얘 자석이 맞닥뜨려도 얘네들이 얇아져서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수명을 다한 거기 때문에 어, 뭐 얘를 바꿔 주셔도 되지만은 전체를 통으로 바꿔 주셔도 되고, 안 그러면 그 옆에 안 쓰는 단자 있으면 거기서 얘만 꼭 빼서 어, 교체를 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위에 게 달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얘도 부, 분해가 되거든요. 요, 얘도 이제 옆으로 밀면은 뽕 빠집니다. 얘도 미, 밀면 빠지는데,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 어, 지금까지 그 엠씨 불량난 엠씨 그 엠씨가 그 코일이 이제 소손돼서 이게 작동 불량해서 어, 그 안이 어떻게 소손되는지 영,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